우리 충남 어, 지체장애인 협회에서 한마음대회를 개최합니다.
네. 아유.
저희 계룡시에서도 장애가 장벽이 되지 않고 정말 차별과 편견이 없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행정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음.
오늘 행사를 통해서 어, 정말 마음도 서로 따뜻하게 나누시고 또 새로운 용기와 희망도 얻으시고 어, 최고로 행복한 어, 시간 되시기를 저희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충남 지체장애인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어린이집 아이들.
아, 같이 이쪽에 찍으셔야 돼요.
네, 예. 감사합니다.